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Where's something valuable?
이번 도전과제 중에 제왕의 오브를 거래 레시피로 만들어서 보상을 받는 게 있습니다. 그게 정확히 지금 뭐였지? 여기 도전과제 중에 상인의 상품, 그리고 여기 항목 중에 보면 제왕의 오브를 얻는 도전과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가 생각보다 좀 귀찮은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러니까 희귀 아이템을 주워서 이 풀세트, 우리가 장착 가능한 아이템 풀세트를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 NPC에게. 근데 이거를 우리가 파밍하면서 이걸 일일이 줍는 게 굉장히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냐면, 우리 이제 칼구루 매핑을 시키잖아요. 얘네들한테서 얻는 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풀세트를 모으셔가지고 판매하시면 끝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이템 레벨이 75 이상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75면은 매핑으로는 한 8tier 정도 될 거예요. 여기 해가지고 여기 나오는 것들 있죠? 그냥 희귀 아이템 이런 거 뭐 받아가지고 이렇게 받아서 세트 만든 다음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대충 대충 설명하는 것 같잖아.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대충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제 모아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게 보상들 받으면서 반지, 목걸이, 반지, 허리띠, 장화. 자, 뭐 남았지? 벨트. 자, 이렇게 놓으면 장갑 하나 남았죠? 굳이 이거 아니더라도 칼구루 운송으로 또 아이템 얻을 수 있으니까 요렇게. 그러면은 됐어. 이렇게 해서 요렇게 넣으면 된다. 양손 무기는 요렇게 넣으시면 되고, 한손 무기는 아마 두 개를 넣어야 되던가 그럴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제왕의 오브를 벤더 레시피로 만들어내는 도전 과제는 이제 칼구루 지도 장치를 이용하거나 보상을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얘네들 보내면 이제 주개 넣으면은 이제 이게 보상들을 막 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이용하셔가지고 하시면은 편합니다. 대충 이제 이런 보관함 어딘가에다가 이제 내가 먹은 아이템들 이렇게 이제 부위별로 이렇게 이제 좀 모양 만들어 놓고 이제 풀세트 됐을 때 이제 한 번에 던져 버리면은 쉽게 되니까 하시면 될 것 같아요.